<coughs> 어, 안녕하세요. 아, 백공토탈 건축설비입니다. 아, 지금 현재 시간 어, 열 시 십육 분이에요. 어, 지금 한경면에 왔고, 왔고, 왔고요. 어, 지금 단독 어, 타운하우스인데요. 어, 김이 엄청나네요. 어, 한번 보여줄게요. 어, 이 그림자 때문에 잘 보이냐 모르겠네요. 어, 어, 김이 엄청납니다. 어, 네, 김이 엄청나요. 그래서 지금 고압 세척 하려고 어, 지금 물 받고 있고요. 어, 끝난대요. 어, 또 영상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작업 끝나고 영상 보여드릴게요.